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군산시가 6억 7천여만 원을 들여 소나무 재선충으로 피해를 본 공원과 산림지역에 산수유와 편백나무 11만 7천여 그루를 심어 옛 모습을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오전 고창군 상하면 밭에서 굴찾기 작업을 하던 중 땅속에 묻힌 실탄 상자가 발견됐습니다. 실탄은 모두 250여 발의 기관총용 탄환이며 경찰은 대공 용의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난 5일부터 업무에 들어간 새만금 환경청의 혁신도시 신청사가 오는 30일 공식 개청합니다. 새만금 환경청은 조직과 관리를 확대하면서 2012년에 지금의 명칭으로 변경한 바 있습니다. 처조카를 채용시키기 위해 다른 지원자의 면접 점수를 조작한 혐의를 받고 있는 정동철 한국탄소융합기술원장이 어제 해임됐습니다. 기술원은 조만간 원장 공개 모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